자, 33은 빈칸이고 일단은 빈칸 먼저 볼게요. 자, equal right 평등한 권리. 그지? 평등한 권리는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 identical 똑같은 권리를 의미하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개인들이 어떤 다양한 문화적 배경과 욕구를 가진, 그지? 그러한 개인들이 뭐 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에. 자, 다음을 읽고 평등의 권리는 평등할 권리는 같은 거 동일한 권리가 아니다. 같은 권리가 아니다. 왜? 똑같이 하는 게 아니다. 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뭐 하기 때문에 이거지. 이게 시험장에서 봤을 때 이게 좀 어려워, 그지? 어려운데 자, 볼게. 일단 앞뒤 문장 보고 풀기 좀 세, 그지? 어쨌든 자, 처음부터 볼게. 자, since human 인간이 at once A and B야. 이건 뭐야? Both A and B랑 똑같아요. 뭐라고? Both A and B, A, at once A and B는 both A and B, A, B 둘 다. <clears throat> 자, since 첫 문장에 원인 결과 나오면 무슨 문이다? 주제문 확률이 높아요. 자, 주제 암시야. 자, 일단 여기서 주제문 볼게. 인간은 at once both similar 비슷하고 그 다음에 different 다른 다르다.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다라는 것 때문에 그들은 should be treated equally 평등하게 다뤄줘야 합니다. 왜냐고? 둘 다 때문에. Such a view 그러한 견해. 어떤 견해야? 그라운드 근거를 두는 평등을 어디에? 인간의 획일성, 인간의 동등함이 아니라 interplay of <coughs> uniformity and difference 획일성과 그 다음에 difference 뭐야? 차이점, 그제? 차이점의 상호작용, 그제? 다시 한번 획일성 똑같은 거, 유사성, 그지? 그리고 차이점의 상호작용으로 보는 거래. 다시 한번 평등은 뭐로 보는 것이다? 유사점과 차이점의 상호작용. 이게 포커스지. 그러한 견해. 다시 자, 어떤 견해? 시작. 근거를 둬요. 근거를 둬요. 어디? 평등을 어디에? 인간의 획일성 똑같은 거에 두는 것이 아니라 획일성과 차이점 둘의 상호작용에서 보는 것은 그 차이점을 바로 그 개념 평등 개념에 build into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평등, 다시 한번 전통적인 equation 등식이지. 똑같이 보는 거지. 전통적으로 평등을 평등은 뭐야? 평등은 similarity 유사한 거야. 유사점이야. 라고 하는 것을 깨버린다. 누가? Interplay of uniformity difference. 그러니까 전통적 개념은 뭐야? 평등은 똑같아야지.
똑같은 때 적용되는 거지. 근데 그것은 immune 뭐다? 영향을 받지 않아. 면역이 어디에? Monist distortion. 앞문장과 똑같아 봤을 때 여기 뭐야? 이론론이야, 이론 하나. 획일적인 거야. 획일적인 거에 영향을 안 받아요. 그? 획일적인 왜곡, 획일적인 왜곡, 획일적으로 보는 것, 안 좋게, 획일적으로 안 좋게 보는 것에 대해서 면역이 있다. 영향받지 않는다. <clears throat> 됐어? 자, 잠깐 보기 위해서 중간에 보면 여기까지 내용. 자, 과거에는 뭐다? 평등의 근거를 뭐로 본다? 유사성. 현재는 뭐로 본다? 유사점과 차이점. 그러니까 차이점까지 고려해서 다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봐봐. 사람이 4명 있는데 소고기 라면 먹으러 가지. 근데 여기 인도인이 낀 거야. 그럼 인도 사람은 소고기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뭐야? 너는 다른 거 먹어 이러면 되잖아. 근데 다 같이 먹어야 돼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런 경우는 유의미한 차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줘야 돼. 중요한 차이, 의미 있는 차이, 유의미한 차이는 뭐다? 이런 거 인정해야지. 근데 라면 먹으러 가자 놓고서 너 키 크니까 먹지 마, 너 작은 놈 먹지 마. 그건 뭐야? 이거는 거부를 해야 돼. 왜요? 관련 없는 차이기 때문에. 내용 이를 위해서 잠깐 얘기했고 가보자. 그럼 답이 나오지 않니? 동등한 권리라는 것은 identical, 똑같은 권리가 아니다. 왜냐하면 개인과 개인이 어떤 개인이야? 다양한 문화. 아까 인도인, 응? 인도인, 인도 사람, 그지? 인도 출신의 이 사람, 그지? 이 사람이 또 뭐야? 다양한 문화적 욕구, 필요를 가진 이 사람이 인도 사람을 하지. 인도 사람이 뭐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다른 권리를 요구할 수 있잖아. 그 평등을 누리기. 여기서 이 사람이 평등을 누리는 건 라면을 먹어야 돼. 근데 소고기 라면 안 먹으면 되잖아. 야채 라면 먹든지. 그지? 응? 자, 고기 안 들어간 거. 어쨌든 라면을 즐기기 위해서 다양한 권리 요구할 수 있잖아. 나 다른 라면 먹을래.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알았어요? 자, 올라가 볼게. 계속 해볼게. <clears throat> 자, 일단 그 평등의 그 베이스 기반이 변화하면 내용도 변한다. 변했잖아. 내용이 뭐야? 유사점이었는데 지금 유사점과 차이점까지 고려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맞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equality 평등이라는 것은, 아, 다시 한번 할게. 자, 평등의 기저 basis가 기반이 변하면 평등의 내용도 변합니다. 맞잖아. 유사성에서 유사성 플러스 차이점으로 변했다. 평등이라는 것은 포함한다. 똑같은 자유와 기회. 다를 수 있는, 달라질 수 있는. 그러니까 라면 먹으러 가자. 그럼 나 소고기 라면 안 먹을래. 인도 사람이니까. 그냥 라면 먹을래. 다른 라면 먹을래. 이러면 되잖아. 그리고 treating human being. 인간을 똑같이 다루는 것은 요구한다. take into account. 고려하도록. account 뜻이 뭐 있었어요? 준고기구 설계, 중요성, 고려, 기사, 구자, 설명, 계산까지 정확히 외우세요. 자, 고려하는 걸 요구합니다. 그 개인의 그 유사점과 차이점을 둘 다 고려하는 거지. 맞지? 맞잖아.
사람이란 측면에서는 다 유사하지만 인도인이라는 것에서는 차이점을 인정해줘야지. 인정. 무시가 아니라 인정. 그래야 평등이지. <clears throat> 자, 후자가 이 차이점이 관련되지 않았어. 차이점이 관련이 없으니까 유사점만 강조되는 거잖아. 이럴 때 평등은 수반한다. 획일성. 그 다음에 똑같은 취급. 맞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는? 너 인도 사람이야? 닥치고 그냥 소고기라면 먹어! 이 얘기지. 그러면 안 되잖아. 근데 차이점이 있을 때, 차이점이 여기 이제 여기 they가 요거고 여기에 relevant 생긴 거지. 차이점과 관련됐을 때 그건 요구한다. 다른 취급. 어떤 다른, 그지? 다른 취급이야, 다른 취급. 어? 오케이? 다른 취급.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차별적인 취급이라는 말이 차별 말까 다른으로 할게. 다른 대우를 요구한다. 너는 야채라면 먹어 이렇게, 그지? Equal right, 똑같은 권리가 뭐다? 똑같은, 다시 동등한 권리가 똑같은 권리를 의미하는 게 아니야. 소고기라면 먹으러 가자. 라면 먹으러 가자. 그럼 뭐야? 똑같이 소고기라면 먹어야 되냐? 아니지. 나는 야채라면 먹을래. 괜찮다고. 왜냐면 그 개인이 다양한 문화적 배경이나 욕구에서 온 개인이 뭐야? 뭐야? 요구하잖아. 다른 권리를. 나는 다른 라면 먹을래. 라면을 즐기기, 평등을 즐기지. 다 같이 라면 그건 다 평등 입장이 되는 거지. 그지? 아니면 욕구가 뭐 다양한 문화적 배경 말고 그냥 다른 어떤 욕구가 있어. 나는 그냥 원래 소고기라면 싫어해. 인도 사람은 아니지만. 그럼 딴 거 먹으면 되잖아. In respect to 뭐에 관련하여? Whatever happens to happen는 우연히 뭐뭐 하다지. 뭐뭐 하다지. 그들의 권리의 내용이 뭐든지에 대해서니까 뭐든지 간에 권리는 뭐든지 간에 어쨌든 다 필요 없고 양보절이니까 다 무시해버리고 1번 따라가세요, 이 말이지. Equality 평등은 포함한다. Not just but also니까 뭐 시작. 관련 없는 차이점을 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as is commonly 흔하게 주장되듯이 관련 없는 차이점을 거절할 뿐만 아니라 legitimate 합법적인, 그지? 또는 뭐 여기서는 합법적인 말고 아, 합법적인도 있어. 타당한 써보세요. 타당한. 합법적인 좀 많이 나오긴 하지만 타당하고 합법적이고 relevant ones 뭐야, 관련 있는 또는 적절한 difference가 되겠지. Differences 그러한 차이점을 인정하는 것이다. 차이점을 인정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관련 없는 차이는 거부하고 타당하고 <clears throat> 적절한 차이는 <clears throat> 뭐다? Full 완전히 인정하는 거야.
라면 먹으러 가자. 키 크니까 먹지 마. 너 키 작은 놈 먹지 마. 이건 뭐야? 관련 없는 차이니까 거부지. 근데 너 인도 사람이니까 또는 새우라면 자체를 싫어하니까 다른 라면 먹어. 이건 뭐야? 의미 있는 차이 인정해 준 거잖아. 그러니까 답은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이게 딱 요 얘기인데 보통 이제 대조는 대조인데 유사를 한 덩어리 보고 유사와 유사점과 차이점 또 다른 한 덩어리를 보는 게 이걸 잡아내는 게 좀 관건이었어. 그죠? 그래서 뭐 여기에 다 들어있는 거야 이거. 이렇게 이거를 계속 돌려 말한 거야. 그지? 여기까지 할게요.